스코어에서.
ten. Surviving under the sea.
자, 오늘 스코어의 제목은 살아남기. 어디서? Under the sea, 바다 밑에서 살아남기. 어, 밑에 보면 <clears throat> warm-up에 각각의 그림과 번호를 매치시키라고 했는데 단어부터 일단 적고 해석을 맞춰볼게요. 첫 번째 일 번 texture. Texture 무슨 뜻이게?
그 질감.
또는 촉감. 만졌을 때 어떻게 느껴지는가? 단어가 두 번째 어렵구나. 두 번째 squirt. 품사는 동사입니다. 뭐 하다? 오징어가
내가 내뿜다.
음, 먹물을. 아, 오징어 맞나? 내뿜다.
Octopus.
세 번째 gulp. 어, 왜 이렇게 단어가 오늘 어린, 어려운 거야? 뭐 하다?
첩.
어떻게 나올게? 사전에 꿀꺽 꿀꺽 삼키다.
하다. 꿀꺽.
어떻게 그대로 외워야 된다? 알겠지? 이렇게 삼키는 거야. 사 번 puff up.
아, 어렵다.
얘도 품사가 동사입니다. 뭐 해지다? 볼루 음, 해지다.
해지다.
보고 나올 것 같다. 다섯 번째 spine.
뾰족.
칸
시 가시.
여섯 번째 release. 뭐 하다?
부, 바, 방어 방출하다.
내보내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 일 번부터 읽어보고 그림이랑 누구에 해당하는지 맞춰볼게요. 일 번 읽어보자. 시작.
When I am angry, I squirt black ink.
음, 나 화나면 검은색 잉크, 잉크를 내뿜지.
네.
누구야?
Octopus.
Octopus 문어입니다. 문어 일 번 적으시고요. 이 번 시작. Sometimes my body puffs up and gets bigger. 가끔 내 몸이 부풀어 올라서 커져. 점점 커져. 누구야?
Pufferfish.
Pufferfish. 복어네요. Pufferfish. 이름도 puffer다. 그지? 삼 번 해보자. 시작. I can gulp a lot of water using my big mouth. 나는 꿀꺽꿀꺽 삼킬 수 있어. 많은 물을 나의 큰 입을 사용해서. 누구야?
Shark.
Shark 상어네요.
사 번 읽어보자. 시작. My body's texture is strange, but I am colorful. 내 몸의 질감은 좀 이상하지만 나는 굉장히 다채로운 색깔이야. 누구야?
Coral.
Coral reef. Coral reef가 뭐야?
해상, 아니 해상이다. 그
뭐라고?
산 산호초.
맞아. 산호초야. 산호, 산호. 실제로 본 적 있나요?
아니요.
나는 없어요. 저는 어, 마인크래프트에서 봤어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선생님은 바다를 무서워하거든. 물 공포증 알아? 물, 물, 물 공포는 아니고 바다 공포증.
음.
바닥에 그 막 있잖아, 시커멓고 막 이런 것만 봐도 있잖아. 약간 무서워. 공포증이에요. 그 다음에 오 번 읽어보자. 시작. I have a hard spine. They sometimes release poison. 나는 단단한 가시가 있어. 가끔씩 독을 방출하기도 해. 누구야? Sea urchin.
Urchin 턱 아니에요?
이거 chin.
아.
이거 chin 그냥 C H I N. Urchin. 얘 누구니 얘들아?
해 그거.
성게다, 그지?
성게.
아, 성게입니다. 노트 나눠보세요. Scary.
겁나는.
어, 겁나는, 무서운. Safe.
안전한.
안전한. Special.
특별한.
특별한. Protect.
보호하다.
Protect 보호하다. Danger.
위험.
위험. Octopus.
문어.
문어. Hide.
숨다.
숨다. Texture.
감.
어, 질감, 촉감. Look like.
뭐뭐처럼.
뭐뭐처럼 보이다. Enemy.
적.
적. Keep away.
뭐뭐를 피하다.
피하다, 쫓아내다, 멀리하다. Squirt.
뿜다.
네, 뿜다 맞아. 뿜다. Pufferfish.
복어.
복어. Gulp.
꿀떡꿀떡 삼키다.
아, 꿀떡이라고 나왔나요?
꿀꺽꿀꺽.
삼키다. 그 다음에 오늘 단어 사전에 잘못했는데 puff Off 아니다 얘들아.
Off.
고쳐. Puff up이다.
아.
잘못했네. 오타났네요. 고쳐야 되겠어요. 적어 적어 주세요.
이거 이거 리뷰 테스트 이거 나오면 어떡해요?
여기 말씀해 드릴게요. 뭐 냈는지 모르겠다 나도. 불룩해지다. Spine.
가시.
가시. Release 방출하다, 내보내다.
네.
Deadly.
치명적.
치명적인. 이 피티에 나온 단어 같은데 우리 피티 아니었나? Poison. 독. Sea cucumber.
해삼.
맞아. 바다 오이네요. 해삼입니다. Sticky.
끈적끈적.
끈적끈적한. Thread.
실.
실. Tangle.
엉키다.
엉키다. Organ.
기관.
음, 장기. 몸 안에 있는 장기. Survive.
살아남.
맞아. 살아남다, 생존하다.
오늘은 이 바다 동물들이 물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각각 어떻게 하는지가 나오는데 총 세 마리가 나올 거야. 문어, 복어, 그리고 해삼입니다. 들어보자잉.
The ocean can be a dark and scary place.
시작. The ocean can be a dark and scary place.
아, 바다는 어둡고 무서운 장소가 될 수 있다.
맞아. 해양은 바다는 무더, 어둡고 무서운 장소가 될 수 있어.
Just like animals on land, sea animals have to work hard to keep themselves safe.
시작. Just like animals on land, sea animals have to work hard to keep themselves safe.
동물이 땅에 있을 때 바다 생물들은 열심히 일해야 한다. 그들 자신을 안전히 지키기
음, 땅에 있는 동물들처럼 바다 동물들도 열심히 노력해야 돼. 자기 자신을 안전하게 keep, 지키기 위해서.
Many sea animals do special things to protect themselves from danger.
시작. Many sea animals do special things to protect themselves from danger.
많은 바다 동물들은 특별한 것을 한다. 그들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위험으로부터.
맞아. 많은 바다 동물들이 특별한 것을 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위험으로부터. 일 번에서 삼 번까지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다 동물들이 어떻게 자신을 지키는가 이다, 그지? 자, 그 다음 나오는 애가 문어입니다. 문어부터 보자. 문어 어떻게 하는지. 음.
The octopus hides itself by changing its color and texture.
시작. The octopus hides itself by changing its color and texture. 편 일 번 먼저 적을게요. 숙어에서 정말 많이 쓰고요. Reading 할 때는 진짜 백 퍼센트다. 해석은 의해석 아니라 뭐뭐 함으로써, 동사함으로써 정말 많이 쓴다. 일 번, 사 번.
문어는 그가 스스로 숨긴다. 색깔과 질감을 바꿔서.
음, 문어는 자기 자신을 숨길 수 있어. 그지? 숨긴다. Changing, 바꿈으로써 색깔과 질감을 어떻게 해요?
It can turn brown, red, or gray.
시작. It can turn brown, red, and or gray.
이것은 바꿀 수 있다. 갈색, 빨간색 아니면 회색으로.
맞아. 문어는 바꿀 수 있대. 갈색이나 빨간색이나 아니면 회색으로. 어, 본 적 없는데.
Its texture changes to look like rock or sand.
시작. Its texture changes to look like rock or sand.
그것은 촉감을 바꾸며 돌이나 모래로 보이기.
맞아. 이 문어의 촉감, 질감도 바꾼다. Look like처럼 보이게. Rock, 바위다, 그치? 바위나 모래처럼 보이게.
Even when enemies find it, the octopus keeps them away by squirting a cloud of black ink.
시작. Even when enemies find it, the octopus keeps them away by squirting a cloud of black ink.
적들이 이것을 발견했을 때 문어는 그들이 다가오지 못하게 검은 잉크를 뿜어낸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고쳐볼게요. 심지어 even 적이 그것을 찾았을 때도 끊고 문어는 그들을 쫓아낸다. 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그 black ink
검정 잉.
내 잉크를 를 내뿜으면
검은 잉크 잉크
내뿜으면
잉크 맞아. 구름이잖아. Black ink 구름을 내뿜으로써.
아.
뭐 구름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이 좀 다르다 이가. 잉크를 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구름처럼 이렇게 내뿜으로써. 자, 사 번에서 칠 번까지 두 번째 단락입니다. 문어는 어떻게 해서 적으로부터 숨을 수 있는 거야?
그 색깔을 바꾸고
맞아. 색깔을 바꾸기도 하고 맞아.
질감을
마치 바위처럼 보이게 질감을 바꾸기도 하고
Black ink.
맞아. 잉크를 내 잉크라고 하나? 우리 먹물이라고 하나?
아, 너무
어, 잉크나 먹물이나. 그지? 먹물을 내뿜음으로써 지킨대. 자, 문어가 하는 일이었어. 그 다음은 복어 가볼게요.
The puffer fish stays safe by scaring its enemies.
시작. The pufferfish stays safe by scaring its enemies.
복어는 안전하게 유지한다. 그것의 적에게 겁을 줘서.
맞아. By scaring 했으니까 겁을 줌으로써 복어는 안전하게 유지한다. 그것의 적에게 겁을 줌으로써.
It gulps water and air to puff up like a balloon.
This makes it look bigger.
시작. It gulps water and air to puff up like a balloon. This makes it look bigger.
이것은 불, 꿀꺽
꿀꺽 삼킨다.
물과 그 부풀린다.
공기를. 아니 아니 뭐 하기 위해?
커 보이 부풀리기 위해.
맞아. 부풀리기 위해. 뭐처럼?
풍선처럼.
맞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야. 불룩해지기 위해 풍선처럼.
이것은 만든다. 더 커지기.
맞아. 더 크게 보이게.
보이기.
그러니까 왜 그 고양이나 이런 애들도 적 만나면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털 다 세우고 막 이렇게 크게 보이게 하려고. 복어도 복어도 물이나 공기를 꿀꺽꿀꺽 삼켜서 몸을 커 보이게 만들게 합니다. 또
It also has spines and can release deadly poison.
시작. It also has spines and can release deadly poison.
그것은 또한 가시를 가지고 그리고 치명적인 독을 내뿜을 수 있다.
음, release는 방출하다, 내보내다 라는 뜻이에요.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야. 복어는 또한 가시가 있고 내보낼 수 있대. 치명적인 독을, 독, 독을, 독은 아니고. 팔 번에서 십일 번까지 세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동물은 아니 복어네요. 복어는 어떻게 해서 살아남는데?
Puff up.
그치? 몸을 부풀리는 거야. 첫 번째 부풀린다. 두 번째는 맞아.
치명적인 독.
여기 여기 막 그게 그지, 그치? 치명적인 독이 있어. 근데 처음 시작할 때 문어는 약간 소극적인 애잖아. 지가 바꾸는 거야. 내가 색깔 바꾸고 바위처럼 이렇게 있잖아. 근데 복어는 약간 상대한테 어떻게 하는 거고?
위협 주.
맞아. 겁주는 거야. 야, 니 내한테 오지 마. 이렇게 겁주는 복어야. 얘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이지. 자, 그 다음은 해삼입니다.
The sea cucumber fights its enemies. It releases sticky white threads.
시작. The sea cucumber fights its enemy. It releases sticky white thread.
해삼은 그것, 그것의 적들과 싸운다.
그것은 끈적하고 하얀 실을
맞아. 해삼은 있잖아. 세 번째 나온 해삼인데요. 아까 복어는 겁준다고 했잖아. 해삼은 뭐? 이제 맞아.
싸움. 와.
싸웁니다. 니 와봐라. 내 지금 오늘 한번 한판 뜰 거다. 좀 더 적극적이네, 그지? 해삼은 자신의 적과 싸웁니다. 이것은 방출한데 끈적거리고 흰색의 실을.
These threads tangle up enemies, such as crabs or fish.
시작. These threads tangle up enemies such as crabs or fish. 이 실들은 뭐 한다? Tangle up, 감는다. 누구를? 어, 적들을. 누구와 같은?
게와 물고기와 같은.
음, 맞아. 궁금한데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If this doesn't work, the sea cucumber can squirt its organs from its tail to protect itself.
시작. If
This doesn't work, the sea cucumber can squirt its organs from its tail to protect itself.
표현 먼저 적으세요. 삼 번에 work는 일하다가 아니라 효과가 있다.
있는.
효력이 있다. 이런 뜻이야. 만약
만약
이것이 효과가 없으면
해삼은 장기를
어, 자신의 장기를 내뿜는데 어디에서?
꼬리에서.
꼬리에서. 그래서 맞아.
자신을 보호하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 해삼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은데 선생님이 좀 찾아볼게요.
유튜브 찾아보시면 돼요.
또 유튜브까지 보는 건 있고 이미지로 한번 음, 보여줄 건데. 음, 우, 해삼 너무 싫다.
싫어하시는 게 많으시네요.
어. 잠깐만. 조금 이따가 내가 찾아봐 줄게. 자, 해삼은 적이랑 싸우는데 흰색 실을 내뿜어서 감아버린대. 근데 이 감는 게 효과가 없으면 자신의 장기를 꺼낸대요. 꼬리에서. 그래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단 먹는 거로 나오네. 가보자, 뒤에.
The organs have poison in them.
시작. The organs have poison in them.
장기는 독을
맞아. 이 장기들이 독을 가지고 있대, 안에.
The poison hurts animals that try to eat the sea cucumber.
시작. The poison hurts animals that try to eat the sea cucumber.
독은 아프게 한다. 동물들을 해삼을 먹으면.
독은 해친다. 동물들을 해삼을 먹으려고 하는.
Then the sea cucumber can be safe.
시작. Then the sea cucumber can be safe.
그리고 해삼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다.
맞아. 그리고 나면 해삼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다. 십이 번에서 십팔 번까지 세 번째, 네 번째네. 해삼은 어떻게 해서 자신을 지킨대? 일단 싸웁니다.
와.
저기 오면 뭐로? 흰 어, 실로 감아버리는 거야.
실.
근데 흰 실로 감아버리는 게 효과 없다. 그럼 어떻게?
장기.
자신의 장기를 꺼낸대요. 장기에는 뭐가 들어있대?
Poison.
어, 독이 들어있어서 해칠 수 있다. 여기까지 하고 한번 찾아봐야지. 너무 궁금하네.
Many sea animals do interesting things to keep themselves out of danger.
시작. Many sea animals do interesting things to keep themselves out of danger.
많은 사, 바다 생물들은 이것에 흥미로워한다. 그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위험으로부터.
이상하다. 다시 해볼게요. 바다, 많은 바다 동물들은 do 한다. 무엇을?
흥미로운 것을.
어, 흥미로운 것을 한다. 뭐 하기 위해서?
그들 자신을 그들을
그들 자신을
그거 유지하기 위해.
어, 보호하기 위해서.
위험으로부터.
맞아. 많은 바다 동물들은 흥미로운 일을 한대. 우리가 볼 때는 흥미롭다, 그치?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위험으로부터.
In this way, they can all survive in the ocean together.
시작. In this way, they can all survive in the ocean together.
이 방법으로 그들은 모두 살아남을 수 있다. 바다에서.
맞아. 이런 방식으로 그들은 모두 살아남을 수 있어. 바다에서 함께. 십구 번, 이십 번 묶어서 마지막 단락입니다. 교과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면 육십팔 쪽에 문어가 마치 바위처럼 보이는 거 보이지? 어, 이건 문어 못 삶아 먹겠다. 너무 맛없게 생겼다. 그 다음에 밑에 문어가 먹물을 터뜨리는 것도 나와 있고요. 육십구 쪽에 해삼이 나와 있는데 어, 우리가 생각하는 해삼이랑 좀, 좀 징그럽네요. 그리고 위에 복어도 있습니다. 복어 먹어본 적 있어?
음, 아니요.
복어죽을 먹는다고요?
음, 잘 안 먹.
그럼 전복죽이겠지. 그래, 복어는 좀 먹기
힘들어요.
음, 맞아. 아버지, 어머니쯤 되면 이제 복어의 맛을 알 수 있는 거야. 너희는 아직 잘 모를 거야. 그리고 복어는 독이 있어서 함부로 집에서 손질해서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칠십 쪽 일 번 오늘 글의 주제는 A부터 해석해볼까? A는 뭐야? 몇몇의 바다 동물들은 보호한다.
동물,
Each other 서로 서로 그들의 적으로부터 서로 서로 도와준다.
그들의
B는 몇몇의 바다 동물은 바꿀 수 있다. 그들의 색깔을 뭐 하려고?
보호.
어, 이거 색깔 바꾸는 거는 문어만 해당하는데요. 그 다음에 C는 몇몇의 바다 동물들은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특별한,
특별한 방식을 바다 밑에서 살아남는.
바다 밑에서,
정답은 C입니다. 어떤 동물이 자신을 보호하니 잉크를 내뿜어서 먹물 내뿜는 애는 Octopus.
Octopus.
복어는 꿀꺽꿀꺽 삼켜 물과
그 air.
공기를 마치 뭐처럼?
Like a balloon.
맞아. 풍선처럼 부풀리게 하려고. 해삼은 무엇을 사용해서 적을 tangle up 감아버리나요?
Sticky.
맞아. 끈적거리는 실. 해삼은 자신의 장기에 뭐가 있어?
Poison.
음, 독이 있습니다. Pufferfish는 안전하게 있으려고 뭘 내뿜는데? Deadly poison, 치명적인 독. 무엇처럼 문어는 보이나요? 자신의 질감, 촉감을 바꾸면 문어는 마치 돌이나 sand처럼 보인다.
Rock.
자, 그러면 각각 찾아볼게, 얘들아. 문어 첫 번째는
C.
C. Hide itself. 처음에는 자신이 숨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은 D. Squirt black ink. 잉크를 내뿜는다, 그지? 또
H.
H. 독이 있어서, 그지? 가시가 있잖아. H는 색깔과 질감을 바꾸잖아. 문어는 가시 없지, 그지? H. 그 다음에 pufferfish 가볼까? 첫 번째는 A. 겁준다고 했어, 그지? 적을 겁준다. 그 다음은
I.
I, 그지? 가시가 있어서 내뿜어. 독을 내뿜어. 또
F.
F. 몸을 크게 부풀린대. 그럼 A, F, I. 해삼입니다.
그거 E.
B. B.
아, 예.
얘는 일단 싸워. 그지? 싸운다, 그죠? 어떻게 싸운대?
그거
E. 곧이 실을 내뿜어서 적을 감아버린다고 했어. E. 그리고 G.
G.
자신의 꼬리에서 장기를 끄집어낸대요. 좀 잔인하네요. 볼게요. 스텝 이입니다. 몇몇의 바다 동물들은 특별한 방법이 있어. 자신을 지키는. 일단 문어는 숨습니다. 뭐 해서?
Changing.
맞아. 색깔과 촉감을 바꿔서. 그리고 검은 먹물을 어, squirt 내뿜을 수도 있어.
내뿜.
복어는 자신의 적에게 겁을 줍니다.
Scale.
물과 공기를 꿀꺽꿀꺽 삼켜서 자신을 더 크게 보이게 해.
Bigger.
해삼은 적에 맞서서 일단 싸웁니다. 흰색의 끈적거리는 실을 내뿜어서 적을 어, tangle them up, tangle up, 감아버린대.
Sticky. Tangle them.
해삼을 잡아가겠어요.